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두 젊은 보컬리스트 빈예서와 김유하가 마침내 한 무대에서 만나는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 역사적인 만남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양국 음악의 아름다움과 감성을 한데 모으는 화합의 축제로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이미 공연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에스엔에스와 각종 커뮤니티는 뜨거운 반응으로 들끓고 있으며 팬들은 드디어 두 사람이 맞붙는 날이 오다니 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한국 음악계를 이끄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파워풀한 가창력과 풍부한 감성 표현력으로 주목받아왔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관객들의 가슴을 울리는 폭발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그녀의 몸짓과 표정에서 뿜어져 나오는 무대 장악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하며 찰나의 숨소리와 목소리의 끝맺음까지도 놓치지 않는 디테일은 빈예서만의 고유한 매력으로 손꼽힙니다. 이미 수많은 히트곡과 공연을 통해 한국에서 가장 무대를 잘 활용하는 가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녀는 이번 무대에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킬 것입니다. 반면 일본의 정상급 보컬리스트 김유하는 또 다른 스펙트럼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없이 따뜻하면서도 때로는 날카롭게 귀를 파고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사에 대한 섬세한 해석과 풍부한 표현력 덕분에 김유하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죠. 특히 그녀가 부른 발라드는 수많은 사람들의 플레이리스트에서 빠지지 않는 일상의 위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두 아티스트가 한일 가왕전이라는 타이틀로 한 무대에 서는 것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양국의 음악적 색채와 개성을 유감없이 펼쳐 보이는 자리입니다. 공연 전부터 빈예서가 어떤 곡을 선택할지, 김유하가 얼마나 감동적인 선율을 들려줄지에 대한 팬들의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두 사람은 각자의 솔로 무대뿐 아니라 특별한 합동 무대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약 서로 다른 장르가 섞인 협업 무대에서 두 사람이 화음을 맞춘다면 이 순간은 역사적인 한일 가왕전의 명장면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번 가왕전을 위해 두 아티스트는 남다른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빈예서는 일본어 발음과 전통음악 요소를 꼼꼼히 공부하며 경쟁이라는 틀을 넘어서 일본 관객들에게 한층 더 다가가고 싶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반면 김유하 역시 팝, 한국 트로트 등 다양한 한국 음악을 접하며 빈예서의 무대 분위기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다고 전해집니다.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고 상대가 가진 음악적 장점을 배우면 함께 무대를 꾸려나가는 모습은 이번 대결의 의미를 한층 더 빛나게 합니다. 경쟁이자 협업, 대결이자 교류라는 점에서 이번 한일 가왕전은 그 자체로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들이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클래식곡 연주와 같은 새로운 시도도 함께 보여줄 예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최근 프로그램에서 살짝 공개된 영상에 따르면 빈예서는 특유의 드라마틱한 무대 연출을 곁들여 피아노 앞에 앉는 장면이 포착되었고, 김유하는 바이올린을 들고 조용히 등장하는 컷이 공개되었습니다. 마치 한편의 서사를 보는 듯한 인상을 주는 이 장면들은 팬들의 기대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이미 화려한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섬세한 피아노 연주 솜씨로도 인정받아왔으며 김유하 역시 발라드뿐 아니라 클래식과 팝을 융합하는 작업으로 호평을 받아왔습니다. 이 두 사람이 무대에서 동시에 연주를 펼친다면 기존의 노래 대결을 훌쩍 뛰어넘는 새로운 장르의 퓨전 무대가 탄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가령 빈예서가 헝가리 무곡과 같은 곡을 피아노로 연주하며 폭발적인 에너지를 뽑아내고 김유하가 바이올린으로 정교한 보잉을 선보인다면 이는 현악기와 건반의 대화로 완성된 장대한 서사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둘의 보컬이 더해진다면 관객들은 숨죽이고 지켜보다가 곡이 끝나는 순간 기립박수와 함께 폭발적인 환호를 보낼 것이 분명합니다. 물론 이번 무대가 마냥 다정한 교류로만 구성된 것은 아닙니다. 가왕전이라는 이름이 붙은 만큼 최종적으로 관객 혹은 심사단의 평가에 따라 승자와 패자가 갈릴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미 빈예서가 이길까, 김유하가 이길까 라는 설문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며 양국 팬들 사이에서는 살짝 긴장된 기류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 아티스트 모두 결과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음악을 통해 서로 배우고 관객과 감동을 나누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경쟁이라는 틀 속에서도 서로에 대한 존중이 깔린 무대가 될 것이라는 믿음은 이번 공연이 진정한 가치를 더합니다. 이번 한일 가왕전은 국경을 넘어 음악이 모든 것을 하나로 묶을 수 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증명할 기회입니다. 빈예서가 일본 관객에게 한 걸음 더 다가서고 김유하가 한국 관객에게 기존에 없던 새로운 무대를 보여주는 이 순간은 서로의 문화를 인정하고 공감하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양국의 팬들 역시 우리나라 가수가 이겼다는 결과에 집착하기보다는 두 사람이 함께하니 감동이 두 배라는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결과와 상관없이 모두가 득을 보는 축제의 장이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렇듯 한일 가왕전은 음악 그 자체로도 압도적인 스펙터클을 선사할 것이 분명하지만 무대 뒤편의 이야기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줄 것입니다. 빈예서가 일본 전통 음악을 연구하고 김유하가 한국어 발음 교정을 거쳐 트로트 음계를 연습하는 모습은 그저 승패를 가리기 위한 대비가 아니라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명확히 알게 됩니다. 음악은 국경을 뛰어넘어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다리가 되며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해도 감정을 교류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라는 사실입니다. 이번 빈예서와 김유하의 한일 가왕전은 그 진실을 강렬하게 증명할 것입니다. 이제 무대가 시작되고 조명이 천천히 밝아지는 순간 관객들의 심장은 서서히 고동치기 시작할 것입니다. 처음 음이 울려 퍼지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누구도 눈을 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든 이번 무대는 단 하나뿐인 특별한 기억으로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